아, 오늘은 술이 쓰다. 음, 그만큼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? 그 대사 어디서 본 거 같은데. 무슨 드라마였지? 아무튼 오늘 하루 인상적이긴 하지. 너랑 같이 있었으니까. 네. 그나저나 이런데도 괜찮네. 다른 사람들하고 분리돼서 우리끼리만 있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이런 데는 꼭 그런 사람들이 있네. 일로 와봐. 여기 귀 대봐. 소리 들리지? 어이구. 아, 술집에서 재미나게 노시는구나. 그런데 저런 커플은 한둘이 아닐 거야. 예전에 내 친구가 뭐야, 룸카페인가? 어, 거기 알바했었거든. 근데 막 그런 커플이 엄청 많다더래. 심지어는 쓰레기통에 버리지도 않고 가고. 아휴, 거기도 그런데 술집은 더 하겠지. 술 마시면 서로 더 막 찌릿할 거 아니야. 눈빛 통해가지고. 나도 찌릿하냐고? 아니, 나는 술 마시면 찌릿이 아니라 항상 찌릿이지. <laughs> 찌리리공이냐니. 감전 한번 시켜줘? 찌릿하게? 아주 그냥. 감전? 감전이 뭐 있나? 그냥 몸에 닭살 돋게 하는 거지. 음, 닭살 돋게.
어, 소리 봐. 소리가 더 커지네. 이제 저 정도 됐으면은 주변은 아예 신경도 안 쓰는 거야. 자기들 세상이야. 완전 집중한 거지. 어휴, 우리도 살짝 묻어가 볼까? 저 소리. 우리는 저 정도까지 소리 안 낼 거 아니야. 찌릿?